물이 부족해 이파리가 오그라든 스텔라계 원 앨리슨 제라늄인데요. 햇빛과 물을 통해 광합성을 해야 성장을 할 수 있는 게 식물인데 물이 부족하면 성장 속도가 더딘 것은 물론이고 잘못하면 생장을 멈춰서 손을 놓치기도 해요. 이런 상태로 계속 물 공급을 안 해주면 꽃을 피우기는커녕 얼음 땡 상태로 성장을 멈추어 버리거든요. 지피 삽목으로 정식해 준 지 꽤 된 건데 제가 미처 손이 닿지 않는 곳에 두고 못 본 것 같아요. 제라늄의 물주기를 가늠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이 계신데요. 물은 찔끔찔끔 자주 주는 것보다 뿌리 밑까지 촉촉히 젖을 수 있도록 물 조리개를 이용해서 두어 번에 걸쳐 나누어 주세요. 그 다음 흙이 마르면 다시 또 주시는 거예요. 건조에 강하다고 물을 너무 굶기시